자, 제가 원하는 게 지금 평면이다. 평면을 적당히 중간에 놔두고 top view를 딱 누르시면은 수평 수직 딱 맞죠? 그리고 파일에 내보내기에 투디 그래픽입니다. 일단 view를 제대로 딱 잡고 내가 원하는 컷들을 거의 완성을 했다 그러면 내보내기에 투디 그래픽을 들어가서 어, 요 폴더를 하나 만드시고요. 이제 아파트 모델링 관련된 컷들이 계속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어, 요렇게 폴더를 하나 만드시고, 뭐 요거는 아파트 모델링이다. 폴더 하나 만들고 여기다가 이제 순서대로 넣는데 뭐 순서가 뭐 일 번부터 하시면 되겠죠, 그쵸? 왜냐하면 컷이 굉장히 많아져요. 일 번부터 하시고 파일 형식은 피엔지 파일로 보냅니다. 이미지 파일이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뭐 이런 장면을 캐드로도 보낼 수가 있어요. 자, 피엔지 파일로 만들고 일 번, 자, 그리고 옵션에 보시면 자, view 크기를 사용을 합니다. view는 뭐냐면 내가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의 크기를 사용할 거고, 이게 이제 천구백육십에 팔백육십 픽셀입니다. 근데 나 더 크게 한 삼천에 이천 하고 싶다 그러면 조절하시면 되고, 렌더링은 요런 식으로 그냥, 어, 이미지화된 걸로 되고, 예를 들어서 내가 이 배경을 투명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나중에 요 투명한 배경을 선택하시면 되겠죠. 지금은 일단 요거 보이는 이미지대로 그대로 한번 해보면, 자, 확인을 눌러서 일 번으로 평면도를 내보내기 합니다. 파일에 내보내기. 다른 컷 안 찍으셔도 돼요. 지금 파일에 내보내기 투디 그래픽 해서, 어, 그냥 이미지로 일단 한번 내보내 보세요. 자, 그래서 문서에, 자, 폴더에 가보시면 요렇게 이미지가 내보내진 이미지가 요렇게 보입니다. 그러면 지금 평면 있죠? 그 다음에 그 내부를 잡은 view들도 이제 해주시면 되겠죠. 근데 그거 할 때마다 자꾸 컷을 찍을 수가 없으니까 아까처럼 자, 거실 컷으로 가서 거실에 제일 잘 보이는 면을 요렇게 잡아주시고, 이 상태에서 파일에 내보내기 투디 그래픽으로 그대로 이 번이라고 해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근데 컷 이렇게 씬만 자꾸 씬대로 컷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컷 수가 좀 작겠죠, 그쵸? 그래서 내가 살짝 보시고 어, 나는 한 요쪽 요 정도 방향에서도 하나 잡아보고 싶다. 잠깐 위에서 이런 식으로 위에서도 이렇게 한번 잡아보시고요. 해서 요거 그냥 그대로 내보내기 하시면 됩니다. 자, 내보내기로 이거는 삼 번이다. 그러니까 한 공간에서 꼭, 꼭 장면을 찍어서 그거를 내보내실 필요는 없고, 장면은 내가 편의상 몇 개 장면을 지금 잡아 놓은 거고요. 컷은 이미지는 굉장히 많이 내보낼 수 있어요. 그리고 장면이 많아지면 아무래도 좀 컴퓨터 느려지겠죠, 그쵸?
그리고 파일을 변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잡아놨죠? 그리고 음, 자, 주방이다. 그러면 주방으로 뺑그르르 돌면서 주방의 모습도 파일에 내보내기 투디 그래픽으로 사 번 뭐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한번 쭉 저장해 보시고 더, 더 가서 내가 조금 더 이런 식으로 좀 그 컷을 좀 바꾼 채로 뒤로 조금만 나가도 지금 벽 뒤로 나 가버리죠. 그렇죠? 요렇게 해놓고 카메라 시야를 좀 이렇게 줄이셔가지고 어, 내부를 조금 더 넓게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최대한 많이 잡으세요. 막 갔는데 냉장고 이렇게 딱 잘려있고 이러면 답답해 보이죠. 그렇죠? 그래서 최대한 이 컷 안에 내가 벽 안으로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만 해서 살짝 이 정도 굉장히 넓은 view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잡아놓고 파일에 내보내기 투디 그래픽 마찬가지 뭐 다음 view로 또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장면 사가 어, 요렇게 돌아가서 이 정면입니다. 그러면 요것도 해놓으세요. 그리고 이, 어, 그러면 겉에 이런 거는 지금 필요 없죠. 그쵸? 그거는 나중에 이미지를 쓸 때 자르면 돼요. 파일에 내보내기 요 그대로 보이는 view를 자, 육 번이다 해서 내보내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조금 더 안에 내부를 딱 잡고 해주고 싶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파일에 내보내기 다시 한번. 어. 왜냐하면 포트폴리오를 작업하실 때 이제 이런 컷들이 많아야 이렇게 여러 가지 조합을 좀 해보겠죠. 그런데 하다가 보면 컷이 없어서 또 찍으러 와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다시 스케치업 열어서 view도 다시 잡고 귀찮기 때문에 최대한 view를 많이 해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제 그림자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지금 장면을 만드는 거는 플러스를 눌러서 플러스 표시를 이렇게 누르시면 되고 만들기. 그 다음에 이미지로 내보내는 거는 파일에 내보내기에 투디 그래픽으로 내보냈다. 그쵸? 파일에 내보내기에 파일에 내보내기 투디 그래픽으로. 그리고 단면 분할? 음. 자, 이렇게 해서 그 그래픽으로도 내보내봤고, 그 다음에는 어, 그 그림자를 한번 잠시 해볼 건데요. 자, 그림자는 뭐냐면 장면 만들기 다 했죠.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 위에다가 그림자. 자, 그림자는 자, 어, 여기 상단에 메뉴에 보시면 마우스 우클릭을 누르시면 자, 그림자라고 있어요. 그림자. 상단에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그림자 부분을 체크해서 꺼내주시면 됩니다. 그림자.
자, 요거는 단면을 좀 쳐놓은 부분에서 표현이 좀 잘 되고, 자, 한번 볼게요. 그림자는 여기 위에 보시면 빨간색이랑 파란색으로 된 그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나와 있어요. 요거 어디 있냐면 상단에 마우스 우클릭 그림자 다 꺼내셨나요? 네네. 그러면 그림자는 말 그대로 그림자입니다. 스케치업에서는 조명 효과는 없어요. 조명이나 뭐 이렇게 햇빛을 정말 자연스럽게 우리 렌더링이라고 하는 그런 효과는 지금 이 프로그램에서는 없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만약에 내가 렌더링을 정말 요거 재질처럼 나오고 반짝반짝 대리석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브이레이라든지 Enscape라는 그 렌더링 전, 전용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사용을 하면 되는데, 여기서는 음, 요걸로 이제 조절을 하고요. 이런 값들이 다 이제 활용이 되려면 요 프로그램을 따로 이제 그 렌더링 프로그램을 쓰면 됩니다. 일단은 여기서 표현할 수 있는 조명은 요 정도. 자, 여기 보시면 J부터 D까지 있고요. 일곱 시 팔 분부터 뭐 다섯 시 이십이 분까지 되어 있는데, 요거는 뭐냐면 J는 January, February, March 요거 우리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일월에는 보면 겨울이니까 해가 안으로 많이 들겠죠, 그쵸? 지금 거실 view로 한번 해보면, 자, 거실을 여기 view로 보고 있다. 그러면 일단 그림자를 한번 켜보면요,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그림자 부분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그림자가 켜져요. 껐을 때는 요렇게 나오고. 근데 그 뭐 큰 효과는 아니죠, 그쵸? 크게 막 드라마틱한 효과는 렌더링을 아예 걸어야 되고, 요거는 스케치업에서 표현할 수 있는 그 조명의 정도. 그러면 January라 해놓고 지금 왼쪽에서 아직 해가 안 떴을 때 쭉 떴을 때부터 동쪽에서, 이게 남향이니까 동쪽에서부터 해가 이제 쭉 들어오는 요렇게 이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효과가 좋은 게 있고, 그러니까 효과가 좀 잘 나오는 게 있고, 근데 스케치업에서는 막 그렇게 막 모델링 전문이다 보니까, 어, 자연스러운 사진 같은 효과는 아니에요. 그렇다면 조금 더 효과를 여기서 주려면 천장을 잠깐 없애보시면, 천장을 잠깐 레이어를 잠깐 끄고, 어, 이 햇빛을 주면 뭐 조금 더 밝아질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어, 밝아질 수는 있는데 천정이 아무래도 없다 보니까 조금 어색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 컷에 따라서 나는 그냥 없이 이렇게 재질이 표현되는 걸 하고 싶다, 아니면 조명값을 줘서 그 채광을 줘서 이렇게 하고 싶다 그러면 요것도 이 값에 따라서 저장을 해 놓으시면 되겠죠. 그쵸? 요것도 내가 다양하게 해놓으면 나중에 모델링을 모아놨을 때, 어, 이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 조명값이 있을 때랑 없을 때.
이거는 여기 말고 그 주방을 단면 쳐놓은 부분, 주방, 주방에 한번 사 번에 가보면 주방 단면이죠. 여기에 천정을 빼고 조명을 주면 요렇게 이제 조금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좀 밝게. 어, 그래서 요거의 효과는 그 밑에 바닥이 지금 좀 어둡죠, 그쵸? 어두운데 조명을 주고 천정을 지금 껐어요. 꺼, 끄고 이렇게 조명을 주면은 조금 더 밝게는 나옵니다. 뭐 요런 거를 나는, 어, 주방은 어차피 다른 공간으로 표현을 해줄 거기 때문에 나는 요렇게 이제 요 컷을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파일에 내보내기를 하시면 됩니다. 파일에 내보내기에 투디 그래픽. 그럼 주방에 뭐 칠 번이다 그러면 얘들은 팔 번 뭐 이렇게 해서 저장하시면 이제 공간은 하나인데 다양하게 좀 다양한 컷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해서 한, 보통 한 집을 하면 한 스무 컷, 서른 컷 정도 넘게 나옵니다. 그쵸? 조금만 돌려도 사실 요거 나오죠. 그쵸? 뭐 요런 식으로 나는 요거 한 살짝, 어, 뭐 이렇게 약간 이 우측으로 돌려서 요것도 컷으로 내보내고 싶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어, 이 컷을 또 내보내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공간은 설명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딱 요렇게 해야 된다 요런 거는 없어요. 우리 인벤터는 막 이렇게 딱 맞춰서 조립을 해야 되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스케치업은 내가 좀 요 부분을 설명을, 아, 여기를 이렇게 섬세하게 설명해주고 싶다 그러면 그 부분을 확대를 한다든지 아니고 나는 뭐 이쪽 배치를 봐줘야 된다 그러면 돌려서, 어, 컷을 이렇게 원하는 대로 내가 표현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뭐 욕실이다 그러면 욕실도 쭉 따라 들어가면 되겠죠? 욕실도 여기다 파일에 내보내기로 욕실 부분도, 어, 표현을 해줍니다. 그럼 얼마나 많겠어요, 그쵸? 방이랑 서재 이런 것들 다 하셨기 때문에 그 장면들도 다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것도 천정을 만약에 내가 없애고, 어, 좀 밝죠, 그쵸? 그리고 뭐 조명 효과를 주고 싶다 그러면, 근데 표현이 잘 되는 데가 있고 얘처럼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뭐 나는 조금 밝게 뭐 요런 부분을 좀 넣어서 해주고 싶다 그러면 요거를 잘 조절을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그 시간대가, 시간대에 따라서 사실 좀 다르게 빛이 들어오겠죠, 그쵸? 어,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어, 뭐 나는 뭐 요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고 싶다 그러면 적당히 봐서, 예, 자, 뭐 이렇게 표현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거 가보면은, 어, 내가 막 다 찍고 왔는데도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요. 가보면. 자, 이렇게 포트폴리오 그 파워포인트에서 작업을 하실 때, 자, 그리고 천장을 켰을 때 안 켰을 때, 그림자 줬을 때 안 줬을 때 나타나는 질감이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음, 다양한 view를 한번 해보시고, 그러면 음, 이제 view가 좀 몇 개 나오겠죠, 그쵸? 음. 그리고 조금 시간이 걸려요. 로딩이 좀 걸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막 모델링을 하는 게 아니고 이 컷을 사실 연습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그럼 하다 보면은 막 했는데 이 막 잘려 있고 이렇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뒤쪽으로 당겨서 카메라의 시야를 사실 적정하게 이용을 하시면 굉장히 넓어 보여요. 요게 시야가 좁으면 일단 되게 답답해 보여요. 이렇게 막 이렇게 잘라놓고 이러면. 그래서 내가 딱 제일 베스트 컷을 한번 찾아보시고, 그 다음에 내가 만든 거를 안 가려지게 이렇게 막 다 해놨는데 가려지면 안 되겠죠? 어. 그래서 나는 뭐 욕실을 좀 중점적으로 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다양한 view로 막 위에서도 하나 찍어보시고 옆에서도 찍어보고, 얘 단면을 쳐도 되겠죠? 얘 단면 치는 거는 볼까요? 자, 요거는 뭐 위에서도 하나 실을 찍어보고, 뭐 좀 왜곡되긴 했는데 이런 거는 다 단면을 그 시-, 정면으로 잡을 필요는 없어요. 그쵸? 이거는 그냥 한번 제가 이미지로 내보내는 거기 때문에. 음. 자, 그러면 다시 그 바깥에 있는 등각view를 잠깐 돌아가서, 자, 이거는 지금 요렇게 지금 잘려져 있죠. 그쵸? 그런데 앞에 있는 그 단면을 다시 한번 잡아보면 앞에 정면에다가 하나 또 잡습니다. 물론 있을 거예요. 있으시면은 그걸로 활성화하셔도 되고, 저는 아까 지워가지고. 자, 요 쭉 얘 잘라서 들어간다 그러면, 자, 요렇게 보입니다. 이거는 그 공용 욕실이랑 그 다음에 안방 욕실까지 다 보일 수 있죠. 그쵸? 앞에서 정면에서 잘랐기 때문에. 어. 그리고 요렇게 해서 남쪽에 정면을 딱 선택하시면, 자, 단면 풀고 요렇게 하면은 이제 이쪽 view도 다 보여요. 그러면은 이 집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때도 요런 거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 시야를 너무 이렇게 하면 여-, 이 집이 너무 깊고 이상해 보이죠? 적당히, 적당히 살짝 요렇게 줄여주시고, 요 컷, 요런 컷들도 해놓으면 괜찮아요. 구조를 내가 평면상에서 딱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분할한 건 일단 기본적으로 다 가져가셔도 돼요. 요거는 이십 번. 음, 그러니까 단면 친 거 있죠? 중간에 세로로 단면 친 것들은 웬만하면 view를 다 가져가시고, 어, 욕실도 마찬가지. 욕실도 뭐 요런 view 하나 찍어 놓으셔도 됩니다. 살짝 어, 나는 한 요런 식의 느낌을 좀 주고 싶다 그러면 약간 이렇게 비스듬하게 해서 벽은 다 없앤 채로 찍으셔도 되고, 단 여기 보시면은 그 가구가 지금 조금 잘려져 있죠, 그쵸? 그러면 요거 살짝만 옆으로 그냥 당기시면 돼요. 옆으로, 옆으로 조금 조금. 음, 그러면 요거 안 잘린 채로 딱 되죠, 그쵸?
파일에 내보내기, 자, 투디 그래픽 요것도 화장실을 자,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해줄 수 있고, 아니면 정면에서 나는 아예 이거 정면 단면을 쳐서 요런 view를 아예 다시 잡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view를 한번 잡아보시고 효과적으로 보여줄 수 있게 뭘로 해도 뭐 이쁘게 다 되실 거예요. 이렇게 모델링을 잘 해놓으면 컷을 어디서 잡아도 다 이쁘게 나옵니다. 파일에 내보내기 다시 한번 잡아서, 자, 그러면 보세요. 제가 이쪽 단면도, 자, 이거는 정면으로 이제 했다, 그쵸? 정면으로 하고 요거까지 이제 컷을 한번 찍어 볼 거예요. 전 지금 방을 아직 안 해가지고, 자, 장면 오는 화장실이고 장면 육까지는 이제 단면입니다. 그러면 제 요거를 처음부터 이제 딱 보게 되면, 자, 처음부터 평면이고 여기서 조금 어지럽긴 하지만, 자, 거실, 그 다음에 이렇게 살짝 돌아서 주방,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단면이 좀 쳐졌고요. 그 다음에 어, 화장실로 쑥 들어갔다가 다시 밖으로 나와서 이렇게 단면이 쳐진다, 그쵸? 그러면 자, 제가 예를 들어 지금 거실에 왔는데 거실에서 바로 주방을 돌아가려니까 좀 아쉽다, 그쵸? 그러면 여기서 이제 컷을 추가하는데, 잠깐 제가 최대한 뒤쪽으로 좀 한, 한 요 정도에서 다시 한번 장면을 업데이트를 하고요. 여기서 이제 내가 슬슬슬슬 걷는 것 같은 표현도 됩니다. 여기 보시면 그 걸음, 사람 위치를 일단 지정을 하고 이동이 있어요. 이동으로 그럼 발바닥 그 구두 모양으로 바뀝니다. 그럼 거실에서 클릭한 채로 살짝 마우스 커서를 아주 천천히 조금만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조금만. 그러면 이렇게 뭔가 움직이는 듯한 느낌이 들고요. 마우스를 위로 바짝 당기면 좀 빨리 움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금 더 마우스 커서를 꾹 누른 채로 뭔가 슬슬슬슬 다가가는 듯한 느낌을 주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당기셔서, 그럼 제가 적당히 한 여기까지 왔죠? 그 다음에 장면을 하나 더 추가를 해주시면 요 장면까지가 이제 녹화가 되는 것처럼 보여요. 자, 뭐 거실부터 일단 그냥 한번 보면 거실 왔죠? 그 다음에 장면 칠은 방금 만든 거예요. 안으로 살짝 이렇게 좀 더 줌을 당기는 듯한 효과가 있고, 그 다음에 주방도 왔죠, 그쵸? 그런데 내가 여기서, 어, 여기서 이제 딱 지나치는 게 아니고 좀 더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 일단 다시 한번 컷을 여기서, 여기서 딱 한번 찍어보면요. 어, 내가 주방을 봤어요. 요렇게. 여기를 제가 주방으로 다시 한번 업데이트를 하고, 어, 걸음걸이를 줘서 쭉 여기서, 어, 여기서 살짝 마우스 커서를 이동을 좀 해서 이 와중에 살짝만 옆으로 가면 이렇게 방향을 조금 잡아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들어왔죠? 여기다가 플러스를 다시 시키면 주방이랑 방금 플러스 시킨 것까지 이제 이어집니다. 거실 쭉 들어왔다가 주방을 한 바퀴, 어, 너무 돌았네요. 응, 들어왔다가 자, 주방으로 쑥 들어가는 장면까지 이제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메인 커트를 찍어 놓고 그 사이에 내가 장면을 조금 더 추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보세요. 지금은 이제 거실을 찍었는데 평면 다음에 일단 현관부터 만약에 내가 들어오고 싶다 그러면 보세요. 사람 모양을 선택해서 현관에다가 현관 밖에서 이렇게 쭉 드래그를 해서 현관 앞에 서 있는 것처럼 보여줍니다. 그럼 눈높이 조절을 또 좀 해줘야 되겠죠? 뭐 적당히 한 요 정도다. 여기서 요거를 딱 정면으로 잡고 추가를 해줍니다. 그럼 요거 입구죠, 그쵸? 그 다음에 쭉 들어가지 말고 내가 발걸음으로 이렇게 쭉 밀고 들어가는 듯한 느낌을 쭉 주시면 슬슬슬슬 들어가는 듯한 느낌이 들립니다. 자, 여기까지 들어와서 다시 정면 플러스를 시키고 여기서 이 둘러보기는, 둘러보기는 눈 모양을 이렇게 누르시면 내가 위치는 이렇게 지정을 하되 눈으로 이렇게 돌아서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살짝 돌아서 볼 수 있는 장면. 근데 문제는 다 씬으로 좀 저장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돌았죠? 그 다음에 플러스 시키고 또 발걸음을 이용해서 자, 시야를 조금 넓혀 볼게요. 시야를 조금 더 뒤로, 시야를 조금 더 뒤로 하고 천장 뚜껑을 닫고 플러스, 자, 걸음을 조금 이렇게 걸어서 어, 이렇게 들어와 봅니다. 그 다음에 뭐 좀 더 들어가요. 플러스 또 시키고. 자, 그러면 제가 구부터 다시 한번 보면은 입구죠? 들어왔다가 우측에 한번 슬 봤다가 걸어갔다가 거실 한번 봤다가 <laughs> 이거를 계속 만들으셔야 돼요. 쑥 또 들어갔다가 네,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장면. 근데 장면은 이제 좀 연습을 해보시면 재밌고요. 처음에는 막 지 맘대로 되거든요. 그리고 언제 컷을 잡아야 될지도 잘 모르겠는데 view를 일단 딱 잡으시고 view만 잘 잡으시고 나중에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를 좀 연습을 하시면은 될 거예요. 어.
일단 요까지. 요까지 일단 하고, 요거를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나 오늘 다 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이 명칭도 일단 잘 정리를 좀 해주시고, 자, 얘는 현관이죠. 그쵸? 현관 치고 엔터 치시면 됩니다. 그죠? 현관. 두 번째 장면, 장면 십은 여기 들어왔다. 복도 입구다, 입구. 현관은 우리 지금 안 했네요. 현관 하나. 입구고, 장면에 대해서 이제 딱딱딱딱 좀 정리를 해주시면, 너무 많으면 사실 좀 귀찮고요. 장면 십일은 뭐 또 입구, 복도 쪽, 거실 복도, 엔터. 장면 십이는 음, 요것도 장, 그 뭐냐, 거실 복도. 그 컷을 많이 잡다 보면 이제 뭐는 지워야 되겠다가 이제 나옵니다. 복도, 거실 복도. 이름은 겹치지 않게. 음. 그 다음에 거실 했다가 거실 한 컷 더 있죠, 그쵸? 거실. 아, 거실. 거실이 일. 어. 주방, 주방에 주방 일. 장면 사는 주방의 단면이다. 뭐 주방 이. 네. 그 다음에 오 번 욕실이다. 이름을 다 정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필요 없는 컷이 있다 그러면 지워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메인 컷 딱 한 다섯 개고 그 사이는 지금 계속 뭔가 좀 추가해서 넣고 있죠. 그쵸? 욕실 일, 요거는 욕실이다. 음. 욕실 이. 자, 이렇게 해서 만약에 나 다 했다. 나는 다 했어. 그러면 요 상태에서 두시고요. 내보내기로 어, 지금 잡은 씬들을 아예 다 이미지로도 내보낼 수 있고, 이미지 세트는 시간이 근데 좀 걸리더라고요. 네. 여기 피엔지 파일로 보시면 내가 이 장면들만 아예 그 이미지로 내보내고 싶다 그러면 이미지 세트를 누르시면 어, 이렇게 이미지가 나가고, 또는 지금 할 건 동영상입니다. 동영상. 요거는 계속 할 거니까 오늘 조금 한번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동영상을 눌러서 하면 엠피포 파일로 돼요. 어, 그래서 이 컷과 컷 사이를 영상으로 쭉 연결을 해주신다 보시면 됩니다. 옵션에 보시면 해상도가 나오는데 나중에 최종이 되면 이제 천팔십 조금 높은 해상도로 바꾸는데 지금은 칠백이십 정도만 하셔도 돼요.
자, 그래서 확인을 눌러서 한번 변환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일단 요까지거든요. 오늘 요까지 하는 게, 자, 칠백이십 해놓고 확인 내보내기를 하면 시간이 조금 걸리는데, 어, 이거를 오늘 다 하는 게 아니고요. 그럼 하다 보면은, 어, 내가 여기다가는 뭐 좀 더 넣고 싶다, 아니면 여기를 좀 변화시키고 싶다 그러면 계속해서 수정을 하고 최종은 뭐 이번 주 안에 하셔도 돼요. 그리고 수료하시기 전에도 하셔도 됩니다. 수료 후에도 수정하셔도 되고. 그래서 요런 과정들을 계속 연습을 한번 해보는 시간이 이 스케치업의 제일 마지막 단계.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음악 하나 넣어서 아예 진짜로 딱 꼽게 되면은 이제 뭐 나, 나중에 일을 하실 때 그 소비자한테 보여드려도 되고, 아니면 이제 업체 사장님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이제 이거를 보여드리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미지에서 보면 놓칠 수 있는 컷들이 되게 많아요. 내가 옆에도 좀 보여주고 싶은데 그게 안 보인단 말이에요. 이미지는 찍지 않는 이상. 그러면 이제 이렇게 동영상으로 이렇게 공간을 좀 설명을 해줄 수가 있죠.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짧게 한 다섯 컷, 여섯 컷 정도 해보시다가 나중에 되면 이제 풀로 방마다 곳곳에 다 들어가서 이제 보여주는 걸 하시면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거예요. 자, 자, 이렇게 해서 완성했다. 그럼 금방 돼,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진 않은데 컴퓨터 사양에 따라 조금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한 열 컷 정도 했는데 지금 삼십육 초짜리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처음에 뭐 평면 갔다가 입구에서 현관 들어갔다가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보여줄 수가 있겠죠. 근데 천정은 거의 대부분 닫고 하시는 게 좋고, 어, 내부는 뭐 면이 깨지지 않으면, 음, 하고 싶은 그 면으로 하시면 됩니다. 저 지금 돌아가다 보면 노란색이 보이는데 그건 제가 안에 벽을 노란색으로 하나 채워놔가지고 이렇게 돌아갈 때마다 저렇게 이제 보이거든요. 여기도 욕실 갔다가 밖으로 나와서, 어, 요 뷰까지 다시 한번 제일 마지막에 딱 돌아옵니다. 어, 요거를 이제 한번 만들어 보시면 돼요. 이미지는 자동으로 우리가 이제 또 내보낼 수가 있겠죠, 그쵸? 일단 요까지 한번 해보시고.